안녕하세요. 우리역사 히스토리입니다. 오래전 아주 오래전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저만의 생각을 풀어보기로 하겠습니다. 단군조선이 존재했었다는 건 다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곳이 과연 어디였을까요? 고려사 지리지를 보면 서해도 풍주에 속한 유주의 연혁을 보시면 유주는 본래 고구려의 궐고였다. 고려 초에 지금 이름으로 고쳤다. 현종 구 년 천십팔 년에 풍주에 내속시켰다. 예종 원년 천백육 년에 감무를 두었다. 고종 사십육 년 천이백오십구 년에 위사공신 성균대사성 유경의 내양이라 하여 문화현령관으로 승격시켰다. 벼로는 실령이다. 성종 때 정하였다. 구월산 세상에 전하기를 아사달산이라고 한다. 장장평 세상에 전하기를 단군 이 도읍한 곳이라 하는데 곧 당장경 이 와전되었다. 삼성사 단인 단홍 단군사가 있다. 가 있다. 구월산이 있는데 세상에 전하기를 아사달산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아침이 밝아오는 산이라는 뜻으로 전해지는 아사달산입니다. 장장평, 세상에 전하기를 단군이 도읍한 곳이라고 합니다. 단군조선의 도읍 수도였다고 고려사에 정확히 적혀 있습니다. 이를 무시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요? 이곳은 단군조선의 도읍 수도라고 합니다. 이곳의 위치를 찾아보겠습니다. 요나라 지리지. 녹주 압록군을 보시면 녹주 압록군 절도사를 두었다. 본래 고구려의 옛 수도이며 발해가 서경 압록부라고 불렀다. 대열림 이 반란하였을 때 잔당들을 상경으로 옮기고 역속현을 설치하여 거주하게 하였다. 녹주 압록군에 속한 주군현을 보시면 풍주가 있으며 정주가 있습니다. 풍주는 고려사 지리지에 나온 풍주와 동일한 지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주는 본래 비류왕의 옛 땅이라고 말하니 이곳은 고려사 지리지에서 안북대도읍 영주에 속한 성주가 됩니다. 고려사 지리지의 성주에는 비류왕 송양의 고도라고 정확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온천이 있고 이 온천은 적성온천이라고 생각합니다. 고대 온천은 아무 곳에나 있는 곳이 아닙니다. 요나라 녹주에는 풍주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도에서 보시면 이곳이 요나라 녹주로 볼 수 있습니다. 풍주가 졸본으로 가는 길을 방어하는 곳으로 보입니다. 저는 현재 양하를 요수로 보고 있습니다. 요수가 흐르는 곳을 요동군, 요수의 동쪽에 요동군이 있는 것이 아닌 요수를 감싸고 있는 곳을 요동군이라고 봅니다. 한서지리지에서 요동군 안에는 험독현이 존재합니다. 동부도 위에 속한 곳으로서 서안평현과 안시현 등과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다고 생각되지 않습니다. 사마천 사기에 보시면 도왕검에 주석이 달려있는데 응소와 신찬이 주석을 달아놓았습니다. 응소는 백 년대 사람이고 신찬은 삼백 년대 사람입니다. 그리고 안사고는 육백 년대 사람입니다. 도왕검 대한 주석을 응소는 주석하기를 지리지에 따르면 요동의 험독현은 조선왕의 옛 도읍이다라고 하였습니다. 이에 신찬이 덧붙이기를 왕검성은 낙랑군 패수의 동쪽에 있다라고 하였습니다. 한서 지리지에서 이를 두고 안사고가 주석을 달아놨습니다. 안사고는 신찬설이 맞다라고 당연하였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 두 곳을 한 곳을 결정지어 버렸다는 생각이 듭니다. 험독과 왕검은 엄연히 다른 문자입니다. 한자 뜻을 살펴보면 험독은 단순히 강이 흐르는 것이 아니라 양옆에 가파른 절벽이 있고 그 사이로 불살이 매우 거세게 소용돌이치며 흐르는 지형을 말합니다. 왕검성은 거대하고 험준하여 도저히 넘을 수 없는 거대한 절벽의 성. 문자는 비슷하나 뜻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험독과 왕검성을 동일 지역으로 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라 봅니다. 저 또한 그랬으니깐요. 하지만 뜻을 살펴보면 완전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내용을 종합해보면 험독현은 요동군에 속한 곳이고 왕검성은 조선현으로서 낙랑군에 속한 곳입니다. 도왕검을 주석을 단 사람은 응소, 백 년대 사람, 신찬, 삼백 년대 사람, 안사고 육백 년대 사람 순으로 시대가 변하면서 각기 생각과 보는 위치가 다르다고 판단됩니다. 응소는 단군조선의 도읍을 요동군 험독현에 있었다고 말을 하고 있다고 보입니다. 신찬은 위만조선의 도읍인 낙랑군 조선현에 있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안사고는 응소가 알고 있는 내용을 무시하고 신찬의 말을 듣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누구의 말이 가장 신뢰성이 있을까요? 안사고 신찬도 아주 대단한 학자들입니다. 하지만 초기에 있던 응소의 말이 맞다고 봐야 합니다. 기원전 전국시대에 연나라 진개가 단군조선 서쪽 영토 이천리 땅을 뺏었다고 합니다. 요동군 유서군 자리를 뺏었다고 보입니다. 이때 기존의 단군조선의 도읍은 요동군 험독현에 있었는데 동쪽 낙랑군 쪽 패수 동쪽 왕검성으로 이동했다고 보입니다. 기원전 삼백 년경부터 패수의 동쪽에 평양성, 왕검성이 있었다고 보입니다. 신찬은 정확히 패수 동쪽에 왕검성이 있다고 말을 합니다. 한반도가 대동강이 패수라고 한다면 모순이 발생하게 됩니다. 학계는 신찬을 무시하는 꼴이 됩니다. 중국인이니 무시해도 돼 라고 말한다면 할 말은 없지만 과거 이천 년 전 사람입니다. 그 시대에는 신찬이 동이족 사람인지 아니면 화하족인지 알 수 없습니다. 응소와 신찬이 본조선 도읍, 수도는 다른 곳을 가리키지만 후대로 이어지면서 많은 변화가 있을 수 있다는 근거가 됩니다. 삼국사기를 무시하는 학계는 왜 역사 연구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달면 삼키고 쓰면 뱉어버리는 이중잣대를 두고 문헌을 해석해서 무엇이 진실인지 파악할 수 있을까요? 북한 평양에서 낙랑복리가 많이 출토되었다고 하여 유물 타령을 하대는데 낙랑군은 한나라 직접 관리하는 유주에 속한 낙랑군입니다. 한나라 유물과 북한 평양에서 출토된 유물이 같아야 합니다. 그러나 한나라 유물과 북한 평양에서 출토된 유물이 다릅니다. 다르다는 건 무엇을 의미하겠을까요?
다른 세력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나 교류는 했을 가능성을 봐야 합니다. 하북 북경의 유물과 북한 평양 유물이 비슷한 것들이 존재한다고 하긴 합니다. 그러나 소수 유물이니 그 유물을 가지고 한 나라가 지배했던 지역이라고 우기기 힘들다는 것은 학계에서도 알 겁니다. 낙랑복리는 평양성터에서 집중 발견되었습니다. 이 말은 북한 평양이 낙랑군이 될 수 없습니다. 복리는 편지 봉투에 봉인하는 역할을 합니다. 미리 제작해서 가지고 있을 수 없는 물건입니다. 편지 봉투를 봉인할 때 만들어지는 복리입니다. 그런 복리가 낙랑군에서 발견된다는 것은 말이 안 되죠. 그 편지는 다른 곳으로 보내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묘지 등에서도 낙랑태수 복리가 조금 발견되었다고 하는데 조작을 안 했을 거라 생각한다면 너무 순진한 생각입니다. 일본은 우리나라를 삼키기 위해서 역사를 조작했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어느 나라가 식민지의 역사를 가만히 놔두었을까요? 모든 세상 세계 여러 나라에서는 식민지배한 그 나라의 역사를 짓밟고 태우고 없애버렸습니다. 이것이 현실입니다. 식민지 나라의 역사가 살아있다면 문제가 되기 때문이지요. 언어까지도 말살시키는 것도 당연히 합니다. 우리는 한국어를 잃어버리지 않았다는 것은 정말 다행입니다. 일제강점기 시대에 일본어를 강제로 쓰게 했다고 하니 일본 강점기가 오십 년에서 칠십 년 정도만 지나면 식민지 언어는 거의 사라진다고 합니다. 멕시코 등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찬란한 역사를 찾아 달려봅시다. 감사합니다.